여러분, 어, 해발이 조금 천 미터 이상 올라오다 보니까 이 인터넷 상황이 좋지도 않고 차라리 이렇게 찍어서 실시간으로 업로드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짐벌 아니고요. 제가 한 손으로, 어, 한 손이 아니고 두 손으로 카메라 꼭 잡고 이렇게 고정해서 얘기 중이고요. 지금 중간역인데 아까 미숙류님이 어, 덥지 않냐고 제가 목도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가 고산지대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선선해요. 여기는 해발 천오백사십이 미터의 브라이트 라우엔넨이라는 중간역이에요. 그래서 조금 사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열두 시니까 한 열두 시 십오 분이면 정상에 도착하려나? 아무튼 여러분 정상에 가서 또 제가 상황 봐서 인터넷 상황이 좋으면 라이브를 켜고요. 안 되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이 기차 내부 어, 아저씨가 하품 마시는 게 찍혔어요. 배터리 막 없어가지고 짐벌 지금 엉망되고, 아무튼 이따 또 만날 수 있으면 만날게요. 아까 참여해 주셔서 고마웠어요. 하동골프님, 엽기요정님, 미숙류님, 어, 포천광재님도 그렇고 너무 죄송했어요. 일일이, 어, 아니하니님도 왔다 가셨고, 아무튼 여러분들 나중에 제가 제 방 보면서 채팅글 남기신 분들은 제가 푸사라고 하는 프로필 타고 가서 채널 방문할게요. 좀 이따가 또 봬요.